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까지 해가지고, 장수, 어, 이거 는 되게 잘나오구나 이게, 아 박병호 팀장님 오셨네. 반갑습니다. 어, 본으로 보고 있는데, 음성은 안 됩니까? 멍청하게 뭐, 음성이 당연히 되겠지. 니가 못 찾는 거겠지. 어, 이게, 어제 이진세 팀장님 이 저고 보 그러시던데 목소리가 조금 낮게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시던데 제가 저번 주에 그 저거를 하면서 그 전국 순회 공연을 하면서 목이 다 쉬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낮은 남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진필형님 오셨구만 반갑습니다. 어쨌든 그 음성을 한번 들어주시고. 어, 자 어제 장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죠. 장수 말씀을 좀 드렸고 장수 추천. 어, 지금 제가 하우동을못 뽑아서 이렇게 비빌 싸고 있는데 하우동 결국 뽑을 겁니다. 어쨌든 이제 랩이 좀 오르시고 또 연맹도 들어오셨을 거고 연맹에 지금 보여드릴까요? 연맹 지금 제가 이제 맹주고 판미터 강상훈 팀장이죠. 진짜 사나이. 진짜 사나이 누구더라? 그 이름 제가. 아 진짜 사나이가 아는데 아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 전부 다밸류에서 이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팀장입니다 다 50을 넘으셨어요 50을 다 넘으셨고 여기 이제 손정형 팀장 요새 조금 제가 일을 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접속을 못하고 있는데 이거는 오늘 좀 나가서 두드려 패야 되겠어요 접속을 안 하고 있구나 그렇게 하면 되겠고 오늘 지금 누가 들어와 있느냐 부기우기 이머성이머성이머성 이머성? 이머성 방송은 안 듣는데 오락은 하고 있네 어? 온라인. 아, 새신랑, 이멋성, 부기우기. 지금 게임을 하고 계시는 중이고요. 이, 어, 밸류, 장이요. 이건 누가 봐도 밸류지 않습니까? 그러면, 수납. 아, 이렇게 하면 제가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제 밸류에 사람을 끌어모은 거지. 그럼 46명. 아직 캠판에 있습니다. 자, 시작을 하시게 되면은요. 대부분 이제 연맹에 들어오시면 연맹 기부를 해야 돼. 연맹 기부, 써봤자면 5만이니까. 기분말땅 해놓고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어느 정도 레벨이 오르시면 음 들어왔어요 그럼 오늘 제일 먼저 할 일은 이벤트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벤트 들어가고 출석 출석하면 아이템 주거든요 아이템 수령 이렇게 하시고 뭐 7일 접속 이런 거다 따셔야 됩니다 예, 그렇고 임무에 들어가시면은요 월간 보상 수령 저는 이제 월 정액을 끊어놨기 때문에 월간 보상으로 매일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하나씩 다 깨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원정에 대해 가지고 조금 잘 이해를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화용도 같은 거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되는데 이건 나중에 뭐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자 시장의 자원 구매 시장 자원 구매 이런 거한 번씩만 딱 해주시면 됩니다. 돈이 부족하지 않으시더라도 한 번씩 해주시고 임무가셔서 그렇게 수령하시고 뭐 이동 누르시면 바로 가니까요 상군연무 이회 도전 상군연무 나가셔야 됩니다 상군연무가 도시침입 3회 승리 요거 같은 경우에는 누가 이렇게 나가 있으면 세계에 나가 있으면 누가 우리 도시에 침입을 해요 정세를 보시면 보입니다 침입했죠 강릉 적군 침입 음, 호관 적군 사수관 적군 뭐 대부분 나보다 약한 애들이 침입을 하기 때문에 가가지고 싸워주면 됩니다 싸워주면 되고요 어, 조금 딜레이가 걸리네요. 자, 그러면 저는 좋은 여포 마초를 갖다가 앞단에 3명을 세우고요. 그 다음에 가후 손상향을 세우거든요. 뒤에는. 어, 근데 지금 손상, 좋이 제일 빠르지 않습니까? 좋은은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이, 그 기술이, 좋은의 기술은, 어딨지? 이거 눌리시면 기술 나옵니다. 저, 무쌍이 있잖아요. 무쌍은 앞에 있는 세명까지 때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큐브에 접하고 있는 면요두 개를 때릴 수 있도록. 어, 그러면 여기 딱 세워줘야 되는 거지. 그다음에 네. 어. 손정영이 들어왔습니다. 손정영 팀장. 손정영 팀장이 이틀 동안 접속을 안해서 자를 생각입니다. 손정영. 손정영 자리가 비입니다. 어. 어, 조은이고 옆포 여포도 똑같이 근접 공격 두명 같이 되거든요. 그니까 러 요런 사이드에 요렇게 두명 때리는 요 진법을 세워주시는 게좋고요 마초 같은 경우에는 관통이니까, 어, 요두명 이상 되는 라인에 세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그렇죠 저는 이런 식으로 전법을 짭니다. 근데 이게 자, 본인의 전법에 따라 짜시면 돼요. 그 본인의 요 뭐라냐, 덱, 요 카드 덱에 따라서 본인 지금 다섯 개에 따라서 짜시면 돼요 한번 붙어보죠. 시작하면 조금 가서 창진 때리고 그러면 레벨 차고 한대더 때리면은 그러니까 맞을 때 기가 사기가 조금 오르고요 때릴 때 오르고 그 다음에 대장 지정하면 50% 오르고 지금 무쌍 보셨죠? 그럼 한꺼번에 이렇게 공격하고 관우가 지금 피가 갈랑갈랑 한명 손책 죽고 손책은 애초부터 약하니까요 음 그렇게 해서 공격을 하게 되는 거고 이거 다볼 필요 없어요 딱 보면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이겼다 그러니까 이기고요 자 하나 했고 보상 수령 보상 수령 뭐 대충 보상 받는 거죠 정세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먹어줘야 됩니다 어 정세 정복을 하면은요 정세에서 침입 정복을 하면은 그 특수 아이템을 하나씩 주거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요 이런 걸잘 보셔야 돼요 어 지금 여포가 더 빠르죠 저쪽 여포가 더 빠르죠 그럼 저쪽 여포가 좀 업그레이드를 많이 한 모양입니다. 그러면, 여포가 이렇게 쳐들어오면, 여포한테 혼절을 두 명이서 당하겠죠? <laughs> 나중에, 여포의 공격 스킬에 두명 이상 당할 테니까, 이걸 째주셔야 돼요. 어떻게 째냐. 여포가 먼저 올것 같으면, 와라. 여포 와라. 예, 여포 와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상향, 어 어쨌든, 기병들이 좀센 거니까, 요렇게 해주고, 맞죠? 그럼 요렇게 한번 때려볼까요? 여포가 맞아주고, 아, 손책이 엄청 셉니다. 저쪽이 손책이 엄청 셉니다. 아, 지금 이 레벨이, 아, 44인 거 보니까, 얘가 좀더 세네요. 아이고, 졌습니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거는, 뭐 돈지를 좀 많이 했다는 거니까, 괜찮아. 그럼 제가 나중에 이길 수 있지만, 일단 세 번을 하는 게문제니깐요 어, 그럼 이길 수가 없겠구나. 어, 그렇다 그러면, 자, 약간 머리를 써야 되겠는데, 그니까, 러 요런 식으로 머리를 써주시면 되는데, 지금 레벨이 낮지 않습니까? 그럼 그냥 갖다 붙어도 이깁니다. 이기겠군요, 보니까. 자, 아, 김진군, 음, 팀장님, 충기 팀장님 오셨고, 예, 예. 아, 제 친구가 들어왔네요. 제 친구, 예, 예. 이 친구는, 그, 직업이 낚시꾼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어, 한번 보죠. 어쨌든, 침입을 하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더 약한 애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도시 침입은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비무장 가서 돈 받으셔야 되고, 후궁놀이 하셔야 되고, 소외 권장하셔야 되고, 시련 하셔야 되고, 주연. 주연 이런 거꼭 하셔야 됩니다. 주연. 따라. 따라. <laughs> 엄청. 쓰레기가 떴어 필요 없어. 네, 필요 없습니다. 한번더 해볼까요, 그냥? <laughs> 이게 뭐예악마의음요 연애를 연애 떠라 따라... 오 태사가, 태사자가 태사자가 썼어 삼성 태사자 같은데요. 이러면 위에 흑수 돌림이 주막에서 연애 중 삼성 태사자 등용에 성공했습니다라고 뜨는데 쓸모가 없어요. 태사자는 뭐 사실 그렇게 좋은 캐릭터가 아니에요. 태사자가 그냥 몸빵만 조금 센 캐릭터고. 어, 공격력도 좀 센, 사실은 좋은을 키우기보단 퇴사자를 키우는 게 나은데, 실제로 저는 조금 방어적인 캐릭터를 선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자파점 들어가서 하나씩 사주셔야 됩니다. 자파점 들어가서 하나씩 사주시면, 필요한 물품이라든지, 돈은 많으니까요, 필요한 물품이라든지, 이런 거 하나씩, 어, 구매를 해주시면, 자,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임무에 들어가면, 자파점 물품 구매도 수령, 임무 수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지어가시면 되고, 오늘은 이제 화점도 떠야 되고, 뭐, 비무 상점, 영웅 실현 이런 거 떠야 되는데, 이건 나중에 해도 되고요 어, 상점, 변기고 자, 약간 그, 디지털 쪽으로는 병이 있어가지고, 이변기고가 이런 거 있잖아요. 빨간 알림 동그라미 이런 걸 보면 제가 막 없애고 싶어요. 병이에요 이런 거. 그래서 한 번씩 다 눌러 보거든요 이렇게. 지금 병종 기술 같은 경우에는 요이 병종 기술에 필요한 요런게 있습니다. 요 캐릭 함진병 부. 병부를 보시면은 병종 기술을 연구를 할 수가 있는데 병부 연구를 하게 되면은 공격 증가가 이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병 미세한 양이지만 나중에는 비슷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싸우시면은 나중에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흉노정벌 보내야 되겠네요 전투 시작 흉노정벌 이렇게 보내야 되고 흉노정벌은 연맹에서 쓸수 있는 그 하나의 연맹 퀘스트 중에 하나인데 요거 보상금이 상당히 쏠쏠합니다 연맹이 셀수록 보상이 더잘 나오고요 어 지금 뭐죠 현재 날씨 서 뭐야. 장난하나. <laughs> 한문으로 좀. 근데 서, 딱, 느끼면 서버시기인 것 같은데. 이게 뭐, 서, 서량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서량, 철기? 서기? 뭐, 뭐, 뭐. 그렇죠. 왜냐면 서자 들어가는 거는 서량, 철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럼 바꿔주면 되지. 서량, 철기 한번 바꿔볼까요? 감넘가나 아, 저장드렸습니다 뭐, 서량, 철기에 대한 이야기가 맞는 것 같았습니다. 그럼 다시 줄드병을 다시 해볼까요? 계속 보내는 거죠. 그럼 음, 보내보자. 아, 사랑책이는안 된다 그랬지? 그러면, 순유를 보내고, 그나마 순유가 앞에 서게 되면, 요런 거, 이제 캐릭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음, 자, 대장 임명은 능통으로 하겠습니다. 아, 손책이 있구나. 손책으로 대장 임명을 하고요. 보내자. 뭐야? 단병 단병이라 그러면 단양병이겠죠? 그러면 단병 대신에 허자를 보내볼까요? 음? 아, 허자가 너무 느린 것 같은데? 조인. 아 조인도 느리구나. 그럼 허자를 보내볼까요? 1, 3, 1, 2, 2, 3, 4, 5. 됐다. 능통이 안 되고, 아, 어, 죄송합니다. 능통이 안 되고, 허자를 보내고, 손책을 보내고, 이렇게 보내면 되겠다. 그냥 갑시다. 이제 또뭐 죽일 순 없으니. 다음에 X 눌러주시면 되고요 알아서 싸울 겁니다. 뭐. 알아서 싸울 거고. 어, 임무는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필요한 것들을 헤쳐나가시면 됩니다. 뭐 상군 연무 같은 경우에도 이게 다 출병 안에 보면 있거든요. 어, 출병, 저기 천하평정, 출병, 출정, 어, 주의가 왔어. 병정기술연마하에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다. 한중에 저처럼 강력한 장수가 있다는데, 통솔이 높은 장수만 들어갈 수 있다. 어제 어떤 그 팀장님께서 저한테 질문을 해주셨는데, 아, 그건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할게요. 어, 천하 비무에서는 꼭 하셔야 됩니다. 천하 비무는. 천하 비무는 하시면은 이렇게 천하 매달을 받고요. 경배도 해가지고 돈도 벌수 있고요. 은하도 벌수 있고요. 이거 남들한테 이제 빌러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은하를 주거든요. 근데, 저거 보죠? 수성진형도 뭐 나중에 한번 맞춰야 되겠구나. 그래서 싸우면은 나중에 이 돈으로 비무전을 주는데 이 비무전으로 뭘할수 있는 여포나 하우던 홍백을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여포랑 하우던 홍백이잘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사시는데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여포를 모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에요. 예, 네. 여포는 거기서 안 나오니까 저기 이벤트로서밖에 안 주거든요. 그다음에 두 번째 건 이제 초선차전인데 초선차전은 그 방어력을 집중적으로 연마를 하셔야 됩니다. 부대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초선 차전에는 이 뭐냐? 그러니까 얘들을 죽이는 게 아니에요. 이 병사들을 죽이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얘들을 많이 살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이 화를 갖다가다 맞아내는 몸빵 역할을 하니까 얘들을 오래 버티도록 만들어 주는 게 목발이거든요. 그러면 뒤에 있는 애들이 어떤 애들을 해야 될까요? 당연하죠. 이게 힐러를 세워야 되는 거죠. 뒤에 애들을. 그래서 힐러를 맞추면, 이렇게 하면, 뒤에 애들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지금 몸빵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이게 다 돈이에요. 여러분 지금 일단 뭐 공격은 하고 있지만, 한번 보시죠. 그렇게 되면, 순유가 지금 레벨이 다 찼지 않습니까? 그럼 얘들이 지금 떨어지면 우리는 돈 받을 그게 없어지거든요? 그러면 순유가 뭐를 하느냐 어휴, 제관령치 철레를 썼어, 다 죽여버렸어 구원을 합니다 모두 힘을 내시게 이렇게 하면서 병력을 채워줍니다 예, 보이시죠? 이런 게 이제 최선 차선을 하는 방법이죠 근데 이제 뭐 풍등 한번 빠지면 날아갈 수도 있고 고위해서또 채워줍니다 그쵸? 그렇죠? 렇 좋죠? 얘들은 계속 들어와요 활 어차피 쏘러 오는 애들이니까 계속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열심히 고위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어느 정도로 벌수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오우, 화상 700개가 들어왔는데, 11만원이나 줘요. 그러니까, 이거 돈 벌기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3등급 보상, 있으니까. 황금도 먹었고, 오우, 황금도 엄청 먹어요. 황금도 엄청 먹었어요. 황금도 많이 먹었으니까. 굉장히 초선 차전 괜찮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힐러들을 키워야 된다는 부담이 조금 있긴 있는데 영웅 시련도 조금 해 나가셔야 되고 영웅 신는또 이벤트성의 어떤 그런 전투기 때문에 화용도 마찬가지 서열권정 서열권정은 이 아이템을 많이 줘요. 그러니까 아이템 구하시려 고 그러면은 서열권정에 들어가시면 되고 그다음에 어 모바일로 넘어와서 조금 바뀐 시스템이 요 요거예요. 지금 소탕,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헷갈리실 텐데, 이게 어떤 형태냐 하면은요, 이거는 지금 모바일에서는 소탕을 눌가보고 토벌을 하게 되면은, 이 토벌대를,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토벌대를 정하게 되고, 토벌을 시작을 하게 되면은요, 이 토벌, 그, 어디로 토벌할 건지, 이 룰을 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뭐, 하다보면 난 여령을 오늘 계속 여령한테 이걸 방문을 하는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방문을 해서 이렇게 여령의 혼백을 모는게내 목적인데 이거 계속 톱을 그면또 해야되잖아요 그럼또 하면 또 해야되거든 그거를 갖다가 좀 편하게 만드는게 모든 별이 만땅이 이 모든 관문을 다 통과하시게 되면은요 여기 지금 무관에 있는 모든 관문을 다 통과하시게 되면 소탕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 소탕을 누르시면 뭐 다시 소탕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저는 지금 여령 세 번도 갈수 있거든요. 다시 소탕을 하면 이전에 갔던 경로로 세 번을 다시 갑니다. 알아서. 이게 꿀팁이에요. 이게 지금 이전에는 이런 기능이 없었는데 오 이런 거다 먹어야 되는데 아 실수했네. 아 실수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가면 소탕이 자연스럽게 끝나는 겁니다. 그죠? 소탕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다른 것도 한 가볼까요? 가우. 가우도 모아야 되니까, 홈백을. 소탕을 하러 가는 거죠. 가우 이미 뭐, 제가 소탕을 해놨기 때문에, 그러면 가가지고, 하면 알아서, 가우를 찾아가서, 이렇게 공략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봄이시면은요, 홈백이 4개가 떴잖아요. 모두 수령하면, 금이 50만 있으면 4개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적정 가격이라 하면은, 이거 하나에 한 25원 정도 하는 게 적정 가격이에요 홈백 하나에 25원 정도 하는 게 적정 가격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50에 4개를 주는 거니까 좀 싸죠 그럼 모두 수려 이건 두 개밖에 없으니까 확률이 좀 있으니까 하나만 먹고 빠지는 거지 그 다음에 이건 세개세개는좀 3개. 애매하지만 어쨌든 예, 이렇게 빠지고 들어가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소버, 토벌과 소탕을 잘 이용해 주시면 홈백 먹으기도 쉽고 저 어이구야 지금 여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적군 침맥을안 막으면은 저 강릉에 있는 손상향한테손상향을 뽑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좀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근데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더세니까요 그리고 지금 좋은 도전은 올려야 되고 마초도 올려야 되니까 마초를 한번 공략을 해 볼까요 마초도 해놨을 거거든요 그럼 소탕을 하나 둘셋넷 그래서 한 번에 네번갈수 있습니다 네 번을 이렇게 공격하고 마초 네 개니까 하나 먹고 마초 세 개는 두개 먹고 이런 식으로 게임을 풀어나가면 됩니다 쉬우시죠? 그리고 조금 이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만약에 처음 가보는 도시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처음 가는 도시에 들어가 보시면, 지금 이런 걸 토벌을 딱 나가게 되면요. 은 아, 토벌에 지금 공백 보조상수 있죠. 여기에 한명더 넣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10명이 아니라 11명을 갖고 갈수 있는데, 이게 뭐냐. 연맹장수를 눌러보시면, 이 연맹장수 한 명을 데리고 나갈 수가 있어요. 이게 좋은 기능인데, 그러면 5성 손상형을 하나 데리고 나가볼까요? 자, 그러면, 그러니까 빌려오는 거지, 하나를. 자, 그리고, 지금은 여기에 빨간 게 없는데요. 그 빨간 선으로 돼서 통행금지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공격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지금, 아, 택도 없구나. 네. 아, 지금 잘못 짰는 모양입니다. 이런, 이런 거는 갈때 어, 조건이 없죠, 지금. 이, 근데 보시죠. 군량창고에 지금 빨간 선으로 끊기, 지금 이게 막혀 있잖아요. 이런게 이제 조건입니다 여기를 지나가려 그러면 여기 눌러보시면 이정표를 눌러보시면 조건이 떠요 군량창고로 가고 싶으시면 이 군량창고로 가고 싶으시면 장수가 10명이 생존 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저희 장수는 아까 지금 한명두 명인가 죽었잖아요 싸우다가 그러니까 10명이 없어진 거지 전군 부퇴해갖고 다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런 조건이 조금씩 다 틀립니다 뭐 어, 레벨 50 장수가 몇명 있어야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낭중 같은 경우에 한번 볼까요? 뭐 조건 다 없네요. 근데 가끔 조건이 있는 게 있어가지고 조금 그 빨간 글씨로 순유가 아마 조건이 있을 겁니다. 순유 있는 곳 서서 신야가 조건이 있나요? 어 조건 없네. 아, 문대장 여기도 조건이 없고 자 순유가 제가 알기로는 그, 조건이, 있었는데, 없네. 쉬워졌어요. 어느 놈이 조건이 있는 놈이 있었어. 어쨌든, 난잘 모르겠, 모르겠지만, 여긴 왠지 조건이 있을 것 같아. 없어? 보병 다섯 부대 생존. 보병 다섯 부대를 데리고 가야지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맞춰가지고, 토벌과 소탕을 잘 이용하시면은요, 어, 상국통일을 하시는데, 이제 무리가 없어지시는 거죠. 이제 경험치를 계속 쌓고, 지금부터는 사실, 이제 돈지랄할과 함께, 뭐 돈지랄리이 많이 들진 않아요. 사실은. 그런데, 그게 많이 이제 경험치라든지 이런 부분을 많이 좀 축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노가다가 시작됩니다. 어떤 게임도 노가다가 아닌 게임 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팀장님들이 조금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사실 은 제일 재밌습니다 서로 이벤트도 많이 해보고 지금 이만큼 많이 할수 있지 않습니까 컨텐츠도 많이 즐겨보고 그 다음에 많이 싸워보고 그래서 내 부대가 어느정도 센지 어느정도 강한지 이런것도 한번 이제 체크를 제대로 할수 있어야 되고 한국한 전투에서 일단 전공용 이런걸 많이 따야 돼요 서평전장 어제 서평이 싸웠거든요. 에이, 많이 죽었구나. 어제 서평에서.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보급품 보상 이런 거 받고. 어우 어제 10만원 정도 그렇습니다. 이런 보급품 수령 같은 거잘 하시고. 그래서 이제 금전, 은전, 요 번개 표시 체력까지도 잘 관리를 하시면은 아마 대왕제를 즐기시는데 전혀 이제 문제가 없지 않으실까라고 생각되고요. 사실은 이거는 덱 게임이에요, 덱 게임. 그 덱이라는 거는 카드들. 장수 카드들을 얼마나 잘 모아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제 전투에 쓰느냐. 이게 이제 승패가 되는 거고, 이게 이제 강함을 결정 짓는 게 됩니다. 물론 이제 강함을 결정 짓기 위해서 제가 장수들이 뭔가 더 배우고, 레벨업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해야 되겠죠. 지금요 지금 옷도 못 입었어요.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것도 레벨업도 쭉쭉쭉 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런 거 하기 위해서는 뭐 돈이 많으면 좋겠죠. 네 하지만 현재는 돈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런 식으로 조금 요거를 즐겨주시면 되고 오늘 그 은화 만들기랑 은화 만들기가 아니죠. 오늘 뭐였지? 뭐 홈백 모기하고 그 소탕에 대해서 이제 대충 말씀을 드렸는데 감좀 잡으시고 요거 한번 해주시면은 좀뭐 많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항상 벨 유니버스 와가지고 연맹 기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 요거 요런 이런 거 요런 이런 거잘 먹어주시고 선물 선물 벌써 땄어? 아 이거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뭐냐 그러면 금일 획득 가능 이 10개 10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연맹에서 보면 선물을 주거든요. 근데 이 선물이 선착순이야. 그러니까, 냅다 들어가고 먹어야 됩니다. 알겠죠? 선물수랑 찰리오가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 거 냅다 들어가고 먹어야 됩니다. 알겠죠? 예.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시자마자 선물 눌러보시고, 있으면 바로 먹기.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될것 같아요. 예. 오늘은 뭐 짧고 굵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식사시간 됐으니까요. 가보시고, 음, 식사 맛있게 하시고 어, 또 혹시나 대왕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물어봐 주십시오 그러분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땡큐